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은 네스프레소 에어로치노 3 블랙입니다. 오토머신 좀 써보신 분은 알겠지만 라떼를 만들어 먹기 위한 우유 거품, 머신 관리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집에서 라떼는 그냥 만들어 먹지 않는 게 속 편하고요. 자주 쓰진 않지만 가정용으로 라떼를 만들어 먹기엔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사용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우유를 부어줍니다. 뚜껑을 닫아줍니다. 전원을 켭니다. 이제 다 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우유는 데펴져서 따뜻한 우유가 만들어지고 적절한 거품이 만들어집니다. 단점은 용량이 작아서 작은 잔에나 어울린다는 거, 큰 잔은 두 번 해야 된다는 게 단점이고요. 사용 자체가 매우 간편하며 결과물이 떨어지지 않는 점으로 볼 때 만족스럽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자동 머신을 더 좋아하지만 네스프레소 캡슐 머신 역시 나름의 가치는 있습니다. 유지 관리라는 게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매우 편하고 깔끔하며 오토머신 대비 회전율이 떨어지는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정말 돈 아깝지 않게 구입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사실 에어로치노의 가장 큰 장점은 직관적인 유지관리입니다. 배관을 통과하지 않고 그냥 유리잔 같은 형태이기 때문에 설거지를 하면 깔끔하게 관리가 되고요. 최근에는 유지관리가 편한 라떼를 만들어내는 오토머신들이 많이 나오긴 했지만 에어로치노만큼 가장 직관적이고 깔끔한 것은 없습니다. 나름 장점이 있긴 있습니다. 고속도로 내 앞지르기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 주행차로로 내려와 주세요.